안녕하세요. 선례의 건축이야기 선예 요.
이모입니다. 자, 오늘 이제 중급자 코스 중에서 설계도서 확인부터 도급 계약 관리까지를 볼 건데, 오늘 할 거는 설계도서 확인할 거야.
그래요?
근데 설계도서 확인 첫 번째 설계도서가 계획에 따라서 작성되었는가는 지난번 시간 했지.
네.
오늘은 견적과 시공이 가능한 설계도서인가 인데, 자, 설계도서 확인하는 게 요 프로세스로 진행이 돼.
꽤 기네요. <laughs>
설계도서 목록을 확인하고 설계도서의 오류를 확인하고 BIM은 선택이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리고 하자 시공성 검토를 한 다음에 수량 내역을 검토를 하고 견적 방법을 결정한다. 이제 시작을 해보자. 설계도서 목록 확인. 견적하고 시공에 필요한 설계도서 리스트가 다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네.
왜 할까?
빠진 것도 있을 수도 있고 기준이.
빠진 것들이 꽤 있어서 그래. <laughs> 그래서 우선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될 건 건축물의 용도하고 규모에 따라서 필요한 설계도서는 다 달라.
아, 음. 뭐 근생일지 공장일지 주택일지.
주택일지 건물의 규모가 100평인 건지 300평인 건지 1000평인 건지에 따라서 필요한 설계도서가 다 달라.
음,
건축은 이런 공사들로 이루어진다고 했지.
네네.
이것들의 필요한 것들이 설계도면, 수량산출서, 내역서, 계산서, 특기시방서, 자재사양서인데, 설계도면이 뭐지?
건물을 자세하게 표현해 놓은 것.
그렇지. 건물이 완성됐을 때를 자세하게 표현하는 게 설계도면이야.
아, 네네.
수량산출서는 이 건물의 어떤 자재, 그리고 공사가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위치별, 부재별로 수량을 뽑아 놓은 걸 수량산출서라고 하고, 내역서는 우선 내역서는 공사비를 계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수량산출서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품목별 수량을 공정별로 나누어 놓은 게 내역서인데, 이 중에 가격이 안 들어있는 거를 공내역서, 가격이 들어있는 걸 내역서.
공정별. 공내역서. 내역서.
계산서. 설계도면을 작성을 할 때 기둥이 왜 이 크기 해야 되지?
아,
이 기둥의 철근이 왜 5개가 들어가야 되지 하는 구조계산서나 아니면 전기나 기계 중에 용량계산서.
네네.
특기 시방서는, 시방서가 뭐라고 했지?
공사 방법, 시공 방법.
시공방법, 시공방법 서류, 시방서.
네, 네.
그래서 특기 시방서는 표준 시방서에 없는 거. 그러니까 특기 시방서 없으면 모든 공사를 국토교통부에서 만들어준 표준 시방서로 한다는 얘기고, 표준 시방서에 없는 내용들이 공사를 해야 될 수도 있지.
음,
이때까지 안 해본 공사가 들어간다거나 표준 시방서에 없는 내용들은 특기 시방서에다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걸 설계도면에 넣는 경우도 있고, 시방서를 따로 문서로 만드는 경우도 있어.
네네. 따로 빼놓는 경우도 있고.
자재사양서는 제조사 제품이야.
자재 스펙 모아놓은 거. 네.
이게 건축에도 있어야 되고 구조에도 있어야 되고 토목에도 있어야 되고 전기, 통신, 기계, 소방 다 있어야 돼.
다 이만큼 설계도서가.
그렇지, 만들어진 거지. 자, 그러면 설계도서 목록을 확인하고 나면은 이런 체크리스트가 나와야 돼.
아, 빠진 게 있는지 없는지.
그렇지. 한번 보자.
이게 설계도서 목록 체크리스트예요.
아, <laughs> 네.
자, 구분이 돼 있고 대분류, 소분류, 해당 없음. 해당 없음은 이 건물에는 필요 없는 설계도서예요.
아,
그리고 해당 있음 중에 있는 거와 없는 거.
그러니까 도면이 제대로 있다.
다. 없으면 없다.
없다.
없음으로 돼 있는 것들은 더 줘야 된다. 여기 보면 여기 수량 내역 빠져 있지.
오, 그럼 빨리 채워서 만들어야죠.
이거지. 누다락 가중평균 산출이 안 들어와 있어.
근데 여기는 안 해도 되는 거니까.
그지.
네.
여기는 누다락이 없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담장 계획도가 없어. 없어도 돼. 왜냐하면 여긴 담장이 필요가 없어서.
음.
여기 각종 평면도에 삼각형 돼 있지. 그리고 옆에 옥타 평면 누락이라고 돼 있는 거야.
오,
나머지 도면은 다 있는데 하나가 지금 빠져 있다.
저거 하나만 들어갔다.
그리고 천정 평면도도 빠져 있고, 여기 보면 입면도 중에서 배면도가 빠져 있어.
음. 아, 네네.
아마 실수로 뺐겠지? 그 다음에 여기 정화조 평면이 해당 없음으로 되어 있는 건 여기는 정화조를 설치하지 않는 지역인 거야.
그러면,
시오수관으로 빠져나가.
아, 바로
바로. 자, 그리고 여기 구조에도 수량 내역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지하 벽체 단면도가 해당 없음 되어 있는 이유가 여긴 지하가 없기 때문에.
치아가 없나
그리고 그 다음 기계 쪽에도 지금 수량 내역이 없는데 계통도에 가스 계통도가 없고 평면도에 가스 평면도가 없어.
보다.
간혹 가스 같은 경우는 도면을 안 하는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 설계하시는 분들이 공사할 때 가스 업체랑 하세요 라고 해서 미루는 경우들이 있어.
에? 왜요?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공사할 때 견적을 안 내겠지.
그럼, 네.
견적 안 내면 계약할 때도 안 들어있을 거고, 공사할 때 추가 공사비가 나오는 거야.
아,
자, 그리고 자동제어는 이 건물에 없으니까 빠져 있는 거 해당 없음이고 수량 산출수 내역서 없고, 그 다음에 정보통신 수량 산출수 내역서 없고, CCTV도 없네.
네.
CCTV 들어가야 되겠지.
네.
도면이 있어야 되는 거야. 방송설비는 해당이 없어서 안 한 거고, 기계소방도 수량 내역이 없고, 그 다음에 여기 토목은 다 해당 없음으로 돼 있지.
필요 없으니까. 지하 안에서?
제한을 하지 않아서 여기 해당 없음이 돼 있는 거야. 자, 이렇게 설계도서 목록 체크리스트를 다 확인했으면 그 다음에 하는 게 설계도서 이제 부족한 것들이 있지.
네.
이걸 이제 받아야 되겠잖아. 이게 계약에 포함된 경우는 설계자한테 누락도서 요청을 하고 언제 줄 건지를 확인한 다음에 수령을 하면 돼.
아, 아, 관리자는 이런 수령일도 관리를 한다고 했었죠.
그치.
아,
도면 부족한 게 뭔지를 알아야지 그 다음 스케줄을 잡을 수 있으니까.
네.
근데 문제가 계약에 포함 안 된 경우가 있어.
그럼 그래도 달라고 요청하면 되지 않나요?
달라고 요청을 하면 비용 추가가 생기게 될 거야.
네. 그래도 받아야죠.
그치. 그래서 비용을 더 달라고 하면 더 주고 수령일 확인해서 누락도서를 받으면 돼.
네.
근데 거절을 하는 경우도 있어.
어떻게 오.
꽤 많이 <laughs> 이런 경우가 있어. 그러면 대안을 준비를 해야 돼. 근데 왜 설계 계약에 포함이 안 돼 있는 경우가 생길까?
설계 용역 계약할 때 얼마만큼 해야 되는지를 안 정해서?
그래서 어디까지 설계를 해달라고 하는 것들이 계약서에 안 들어있어서 그런데, 사실 설계 계약할 때 설계도서 목록이 없는 상태로 계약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 그런데도 왜 그런 게 하느냐 하면은 우선 첫 번째로 설계 계약이 특별하게 명기하지 않더라도 나오는 설계도서가 있어.
음?
어떤 거냐면 첫 번째, 허가에 필요한 설계도서.
아, 필요하죠. 그럼 허가도
그렇지. 이거는 허가를 받는 걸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착공신고가 필요한 설계도서도 당연히 계약에 포함되어 있겠지.
당연히 필요. 근데 이거는 완벽한 거 아닌가요?
그러면 한번 보자. 자, 이게 건축 허가에 필요한 설계도서야.
네.
건축법 시행규칙 별표 2에 있는 건데, 자, 보면 양이 많지 않지?
네. 짧네요.
허가를 받을 땐 그렇게 도면들이 많이 필요가 없어. 자, 여기 보면 입면도에 도면이 뭐뭐만 있으면 돼?
네. 두 개면?
2면만 있으면 되는 거야.
네 개 막 이렇게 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최소한 4개가 필요한데 허가를 받을 땐 2면만 있으면 돼. 아, 그럼 착공할 때 한번 보자.
<laughs>
이게 착공 도면이, 착공할 때도 여기 또 도면들이 좀 리스트가 많지, 그지?
착공 도면이니까, 네네.
그치, 착공 도면에 여기도 입면도를 한번 보자. 여기도 2면 이상만 있으면 되는 거야. 아, 여기 또 하나 더 보면 토목도면에 흙막이는 지하 2층 이상인 지하층을 설치하는 경우
그럼 지하 한 개 층만 있으면.
안 해도 되는 거야.
근데 저는 공사를 해야 되는.
그치. 만약에 없는 도면이 왔다. 그러면 흙막이 도면이 없는 상태로 견적하고 계약하고.
그럼 또 나중에 추가해야 되는.
그치, 추가를 할 때. 근데 흙막이 도면이 없더라도 견적 받을 때 지하 흙막이 공사 일식으로 해서 견적을 받을 수는 있어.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은 공법이 바뀌거나 이럴 때 이제 문제가 커지는 거야.
근데 자세히 음,
그거 견적 낼 땐 건설사는 미니멈으로 내겠지.
네.
가장 싼 공법으로. 근데 문제가 생겼을 때 다 추가공사비로 돌아온다는 거야. 자, 그래서 견적과 시공에 필요한 설계도서, 요거는 설계계약이 특별하게 명기를 해야 돼.
그러면,
왼쪽에 있는 거는 명기를 하지 않더라도 이 도면에 나와.
네.
왜냐하면 허가하고 착공은 반드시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견적과 시공에 필요한 설계도서는 이 질하고 양, 그리고 설계비가 아주 커.
아까 말한 것처럼 입면이 더 적을 수도 있고, 네.
그치. 흙막이 시설도 빠질 수 있고, 아까 거기 가스 도면 없어도 돼.
와. 네. <laughs> 어.
<laughs> 허가하고 착공이 필요 없는 도면이기 때문에 그래. CCTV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
그러면 처음에 건축주하고 건축사하고 설계 계약을 할 때 견적하고 시공에 필요한 설계도를 리스트를 다 만들어서 계약을 하면 이런 일이 안 생기겠지만, 대부분 건축을 하는 건축주분들이 처음 하는 거잖아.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다 해주겠지라고 생각을 해.
음,
그러면 건축사분들이 일부러 돈을 남기기 위해서 그렇게 설계를 하느냐? 그건 또 아니야.
왜?
왜냐하면 건축주도 설계를 의뢰할 때 가격을 물어볼 거잖아.
그죠?
누구는 30만 원인데 누구는 10만 원이야. 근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야.
아, 건설사 견적으로 비교하는 것처럼 이것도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어쨌든 설계 계약의 결과물은 설계도서인데 그 설계도서가 어느 정도로 나올지 협의를 하고 거기에 맞는 설계비가 책정이 돼야지 공사가 가능한 거야. 자, 그러면 이런 설계도서에 누락이 된 게 없도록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 설계도면에 누락이 되면 내역에 누락이 돼.
네.
견적에도 누락이 되겠지.
그죠.
계약할 때도 누락이 될 거고. 근데 공사를 안 할 수는 없지.
없죠.
아까 가스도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laughs> 그치. 근데 이제 이걸 비용 측면에서 좀 생각을 해보자. 건설사한테 받는 공사비 중에 제일 싸게 받을 때가,
계약하기 전 견적 받을 때.
그치. 왜냐면 그때는 경쟁 상태이기 때문에 건설사들 알아.
네.
견적 낼 때 나한테만 받는 게 아니구나.
음,
그래서 비싸게 되면 본인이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경쟁 상태로 견적을 낸단 말이야. 근데 계약 후에 공사비는 어떻게 돼?
완전 나 혼자 독점.
내가 싸게 낼 필요가 있어?
<laughs> 없죠.
경쟁할 필요가 없게 싸지 않아. 그리고 또 하나, 계약 후에 추가 공사비는 건축주가 결정이 늦어지면 늦을수록 계속 공사비가 올라가.
공사 시간이 늦어서 그러나요?
아니야. 예를 들어서 흙막이 공사에서 추가 공사비가 생겼어.
네.
그때 건설사가 1,000만 원 더 주셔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근데 건축주가 미룬다, 결정을.
네. 네.
그러면 구조공사 끝날 때쯤 되면 공사비가 1,500이 돼 있을 거고, 마감공사 끝날 때 되면 2,000이 돼 있을 거고, 준공할 때 되면 2,500이 돼 있을 거야.
아, 아. 아, 근데 생각해보면 그 사람들 입장에서 어쨌든 간 빚을 달아놓은 거니까 이자가 발생하는 거네요.
이자가 발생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건설사들이 초기에 첫 번째 견적 내는 게 가장 낮은 금액일 확률이 높아. 왜냐하면은 건설사들이 견적 낼 때는 그 시점에 견적을 낸 거잖아, 공사를. 근데 공사가 진행되면 될수록 물가도 오르고 본인이 공사를 하다가 손해본 것들이 생겨.
아, 올라가니까 되는군요.
그걸 채워야 되니 추가 공사비 되는 곳에서 가격이 계속 붙는 거야.
음,
그래서 건축주들은 깜짝 놀라지. 공사 시작할 때 1,000만 원 하는데 준공할 때쯤 되니까 2,500 달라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비일비재하게 생겨.
1,000만 원이었는데. <laughs> 네네네. 아,
두 번째로 시간 측면에서 좀 봐야 되는데, 계약 후에 누락된 곳이 생기게 되면 첫 번째 설계도면 만들어야 되겠지, 그지?
추가해서 해야죠.
그러면 건설사가 견적을 내겠지. 그 다음에 건축주는 견적을 확인하고 협상을 하고 금액을 결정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할 거야.
네.
근데 이 과정을 보면 견적 제출할 때 아까 얘기했지만 경쟁이 없는 상태에서의 가격이야.
네. 없죠.
높겠지. 당연히 건축주는 여러 군데 가격을 막 물어보겠지.
낮추고 싶. <laughs>
그리고 이제 협상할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 협상력이 건축주가 약해. 왜 약하냐면 건축주는 시간에 쫓기게 되거든. 근데 건설사는 시간에 쫓기지를 않아.
이 상황에서는 그렇죠.
왜냐하면은 도면에 없던 것들이 새로 추가가 된 거기 때문에 당연히 공사기간은 그만큼 늘어나고, 늘어나도 건설사는 손실은 보지만 이건 나중에 소송을 간다고 하더라도 건설사가 이길 확률이 거의 90%가 넘기 때문에, 그래서 건설사는 시간의 압박이 좀 적어.
아,
그런데 건축주는 시간의 압박이 세. 그러면 당연히 금액이 그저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죠.
여기서 이제 비용 측면에서 올라간다고 한 이유도 여기 같이 들어가.
음,
협상되는 게 계속 늦어지게 되면 건설사도 손실이 생겨. 왜냐면 공사기간이 자꾸 늦어지기 때문에.
늘어지니까.
그 이후로도 흙막이 했을 때의 추가 공사비와 골조했을 때, 마감했을 때, 중고했을 때 공사비가 계속 올라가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
계속.
그래서 설계도면이 누락됐다. 공사비 오른다. 두 번째, 기간 증가한다.
돈, 시간 다. <laughs>
그렇지. 그래서 관리의 목적을 한 번 더 복기를 해보자. 관리의 목적은 계획대로 건축이 완료되는 것.
네.
여기에서 계획대로라고 하는 건 비용, 시간, 품질.
시간,
도면이 누락돼 있으면 비용 올라가고 시간 늘어나고 건물의 퀄리티 떨어져.
시간. 아, 네, 그쵸.
그래서 관리는 리스크를 줄이는 방향으로, 그 다음에 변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도급 계약하기 전까지 변수를 줄여야 돼. 도면이 누락돼 있으면 변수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늘어나는 거죠.
이제 설계 도면 오류를 이제 확인을 해 볼 건데, 제일 중심에 둬야 될 게 평면도야. 왜 BIM을 하느냐 하면 미리 지어보는 거. 짓고 나서 잘못된 게 나오면 안 되니까 미리 다 찾아서 해결하고, 공사할 때 하면은 1,000만 원 들어갈 게 지금 하고 100만 원이면 할 수 있어.
음, 고치면서.